자, 아남전자 종목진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김여사님께서 신청을 해주셨고요. 삼천백삼십삼 원이다. 지금 이천팔백십 원이니까요. 삼백 원, 네, 삼백 원 정도, 삼백이십 원. 이제 오늘부로 십 퍼센트 손실을 넘으셨네요. 그죠? 네, 십 퍼센트 손실을 넘으셨는데, 자, 아남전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, 일단은 요 삼성전자가 하만을 인수함에 따라 이에 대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기업이고요. 그러한 기업이고, 최근에 인공지능 스피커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, 이러한 제품들을 오이엠으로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 좀 부각을 받을 수 있는, 예, 그러한 기업, 그리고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최근에 거래량이 줄면서 물론 추세는 지금 무너진 거는 맞아요. 추세가 무너진 거는 맞습니다만 뭐 악재가 있어서 무너졌다라기보다는 단기적으로 워낙 예, 천원대 초반에서 오천원대까지 다섯 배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좀 조정을 받고 있다라는 그러한 부분들, 그러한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, 전저점 무너졌다라는 부분들은 역시 네, 전저점 요, 자, 요 자리죠. 요 자리 전저점 이천팔백오십 원이 무너졌다라는 부분들은 추세가 무너졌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, 오늘의 이 정도의 거래량 그리고 이 정도의 움직임, 움직임들로 봤을 때 지금 뭐 완전 추세가 무너졌다라고 보기에는 아직은 일러요. 그래서 요 아남전자 같은 경우에는 좀 길게 들고 가도 나쁘지는 않고요. 어, 나쁘지는 않고 밑으로 백이십일 선이 우상향에서 올라오고 있는 그러한 만큼 조금만 더 열어두고 보시고요. 비중 십오 퍼센트니까 만약에 여기서 좀 더 빠진다고 한다면 이천육백오십 원 정도 오면 거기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추가로 매수를 하셔서 평단을 이천 원대 후반으로 낮추시는 것도 좋은 전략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올해 뭐 실적 일 분기 그렇게 긍정적으로 나왔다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만, 삼성이 계속해서 전장부품 사업에 뛰어들면서 하만을 인수했었던 그러한 부분들은 아무래도 요 아남전자가 삼-, 하만 인수에 최대 수혜주로 예, 작용을 하지 않을까, 최대 수혜로 작용을 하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좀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아남전자의 흐름들은 뭐 긍정적이고 나쁘지 않다라는 점, 예, 말씀을 드리고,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남전자 종목진단, 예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